자, 우리 아나콘다에서 일단 sweep하는 거. 우리 아나콘다. 자, 연습하는 거부터 해보겠습니다. 일단 어깨 높이 여기 겨드랑이 높이까지 올라오고, 내가 다리 바깥에서 안으로 넣어주고, 한 다리는 엉덩이에다 대주고. 여기 보세요. 여기서 내가 발 바깥으로 한 다음에 골반에 대고 이걸 지탱하면서 엉덩이 딱 들어서 확실하게 이렇게 딱 걸어주고, 이 상태. 보세요. 이 상태에서 내가 이거 넘어가지 않게 상대방 몸 중심, 뭐 띠를 기준으로 여기 벨트 매듭진 데 차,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은 반칙이나 실격 당하기 실격. 네, 보세요. 여기서 네, 이 정도 넘어왔는데 상체 절로 틀어봐. 어, 이렇게 하면은 내 이만큼 넘어가도 지금 상대방 몸 중심에 안 넘어가잖아요. 이렇게 되는 건 상관없어. 이렇게 되는 건 상관없어. 내가 여기서 밀어서 이렇게 하는 건 상관없어. 근데 내가 잠깐만 어, 이렇게 이렇게까지 넘어가 버리면은 지금 상대방 몸 중심에서 넘어가잖아요. 이렇게 되면은 실격이나 뭐 반칙, 페널티 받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넘어가는 거 조심하시고. 근데 이 사람이 내가 딱 잡아가지고 몸 틀었어. 어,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밀어도 돼. 이렇게 지금 반칙 아니죠? 이렇게 넘어가야 넘어가야 반칙이니까. 자, 우리 일단은 아나콘다 거는 거 걸어주고, 우리 이제 넘어뜨리는 거 할 건데, 여기서 아나콘다 내가 걸었어. 이렇게 이 상태, 엉덩이 내가 든 상태에서 이렇게, 그리고 이 다리는 여기 너무 여기다 대지 말고 엉덩이에다가 잘 대시고, 아나콘다 걸었어요. 여기 바지 잡아주고, 바깥쪽에 다리 바지 잡아주고, 이 상태에서 내가 바지를 여기 이렇게 스파이더 가드로 잡으면 좋은데, 어, 가까이서 보세요. 이게 이렇게 잡히지가 않는단 말이에요. 처음부터 막 이렇게 있으면 내가 안 잡혀요. 지금 안 잡히죠. 일단은 여기 내가 대충 잡아. 여기 정강이 쪽 대충 잡고 상체 좀 붙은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어퍼로 잡듯이 무릎을 무릎 쪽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 여기서도 내가 당겨온 다음에 여기서 잡으려고 이렇게 하다가 계속 빠지니까 대충 잡고, 지금은 대충 잡고 몸 붙은 다음에 바지 안쪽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가지고 잡아주고, 그래서 이 상태에서 내가 이걸 지탱하고 있는 거 상대방을 넘어뜨리려고 밀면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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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넘어 아, 안 넘어지고 뒤로 가봐. 어 이렇게 이렇게 뒤로 빠지니까, 그래서 내가 엉덩이 들고 이거 잘 잡아주고 무릎도 당기면서 상대방을 안 친다고 생각하고, 이게 밀지 말고 밑으로 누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, 보세요. 지금 내 다리 그대로 있으니까 다시 일어나. 어 다시 이렇게 일어나진다고. 여기서 여기서 안 치는 거예요. 미는 거 아니고. 안 친 다음에 빨리 다리 여기 밑에다 숨기고, 이제 걸고 있던 거를 밑으로 숨기고 됐어요. 이 상태. 이 상태에서 내가 바지 두 개 다 잡고 있으니까 일어나려고 해도 내가 이렇게 손 잡고 일어날 때 이렇게 딱 그냥 일어나면은 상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래서 내가 일어날 때 다리 잘 밀어주고 이쪽으로 일어나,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일어난 다음에 이 다리 밀어주고, 이건 내 옆구리에 있죠 지금? 그래서 내 뒤로만 살짝 빠지면서 다리 보내주고, 그래서 펜스까지
아나콘다 걸고 바지 잡아주고 다리 좀 더 벌려. 대충 잡고 상체 붙고 무릎 쪽 말아서 무릎 당기면서 안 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딱 내려 찍어주세요. 이렇게
다리 밀어주고 이 다리는 계속 밀어주고 내가 이 다리 뒤로 빠지면서 여기서 이렇게 넘기려고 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상대방 뒤꿈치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게. 그래서 내가 뒤로만 살짝 빠지고 보내주고 다시 사이드.
아나콘다 바지 잡아주고 이쪽 바지 잡아주고 잡고 빨리 안쪽 넘어뜨리면서 다리 숨기고 바로
다리 빠지면서
똑같이 이 상태에서 바지 잡는 것도 똑같아요. 처음부터 내가 잡으면 좋은데 다리 안 잡히니까 잡고 붙어가지고 바꿔 잡아주고, 여기도 처음부터 내 그립을 잘 잡고 있어요. 내 좋은 그립을 대충 잡고 하려니까 일어나서 안 된단 말이에요. 잘 잡아주고 잡아주고, 그래서 내가 똑같이 넘기려고 했는데 상체 잡고 어, 이렇게 버티는 사람도 있어요. 이렇게 내가 뭐 했는데 안 돼. 이 상태에서 보세요. 이 상태에서 바로 내가 이 아나콘다 다리를 두 개 다 안으로 집어넣고 오금에다가 딱 걸어주세요. 걸었죠? 이 상태에서 뭐 바지 잡아도 되고 발목 잡아도 되고 편한 대로 하세요. 근데 바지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 상태에서 내가 당기면서 무릎을 살짝 이렇게 벌려준다고 생각하고 넘어지면 그대로 똑같아요. 그대로 옆으로 빠지면서 사이드.
그치?
여기서 바지 똑같이 잡고 넘겼는데 버텨요. 그러면은 두 다리 안으로 집어넣고 오금 걸어주고 발목 잡아도 상관없어요. 그대로 내가 무릎 벌리면서 이거 살짝 툭 당겨주는 거예요.
이 상태 되면은 내가 아무것도 안 잡고 일어나면 상대도 일어나니까 내 바지 잘 잡아주고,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사람 없단 말이에요. 이거 내가 똑같아. 이렇게 아까랑 똑같아. 바로 일어나면은 좋은데 바로 못 일어나면은 내가 여기 다리 올려놓고 아까랑 똑같이 여기서 바지에서 놓고, 그렇지? 그래서 똑같이 내가 넘기려고 했는데 상대방 상체 잡고 버티면은 다리 두 다리 안으로 집어넣고 발목으로 해볼게요 이번에. 그래서 똑같이 퉁 꺾, 무릎을 살짝 꺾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. 그 다음에 바지로 바꿔주고 똑같이 밀면서 여기서 이제 잘 안 빠지는 사람은 내가 요만큼 빠지고 넘기려고 하는데 많이 가세요. 좀 많이 많이 이 다리 바깥으로 넘겨도 그냥 계속 내가 밀어주면 된단 말이야.